마침 언제 또올 거야? <웃음> <웃음> 아, 잘 잤어? 짰어? 잘 잤어요? 어디 보고 있는 걸까? 아, 그, 그, 안돼. 어떻게 이걸 먹고 있었구나. 뭘로 안 먹는 거 아니야? 이거 일단 고기 사러 가자. 응? 그와 소고기 사러 가야 돼요. 이거 어떡하게 먹게? 어떡할 이거 먹을 거야 이거. 아빠가야. 얼마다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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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<laughs> 아, 망치는 왜 든고 가나요? 토벌 평가 이거는. 때릴거야 <laughs> 망치 계속 들고 있네 망치 계속 들고 갈거야 귀여워 망치를 두 손에 꼭 쥐고 있어요 손으로 망치로 하네요 골라아인데 <laughs> 아닌데 이거는. 이번엔 망치 안 되고 왔네. 고기가 안 가득. 고기 먹을 거예요? 응. 블라 고기 사러 온 거긴 해. <laughs> 이설 생각이 없네, 오늘은. Joy, there's a taste for it. One girl off to the street and the yum to toppings too. <laughs> so you to all you. It's the ice cream truck, we hear it chime. There's two in the summertime, there is lemon, salt, bacon, and toffee too.